혹시 여러분 원화 가치가 달러 대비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물론 화폐 가치가 중장기적으로 조금씩 떨어진다 이렇게는 알고 계셨을 수 있는데 이 그래프를 직접 눈으로 보시면 좀 더 직접적으로 와닿으실 것 같은데요. 보시는 차트는 달러원 환율의 20년 장기 흐름입니다. 물론 20년 동안 오르락 내리락 하긴 했지만 대체적으로 저점이 높아지면서 우상향하는 흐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2007년에는 저점이 약 900원 정도였고 2014년에는 저점 1008원, 그리고 2018년에는 저점이 1054원, 2022년에는 1082원으로 이렇게 저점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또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2024년 1월 기준으로는 1300원 위에서 환율이 높게 형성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계산해 보니까 2007년 환율 저점인 약 900원을 기준으로 현재 1300원까지 단순 상승률로만 무려 46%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그림 하나만으로도 달러 혹은 달러 표시 자산을 모아가야 될 이유가 설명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또 앞서 말씀드린 환율뿐 아니라 지금 현재 한국의 가장 큰 걱정거리가 있죠. 앞으로 한국이 구조적으로 장기 저성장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건데요. 여기 오른쪽 그래프 보시는 것처럼 한국의 체력을 의미하는 잠재 성장률이 가파르게 둔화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역시 무엇보다도 인구 구조의 영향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왼쪽 그래프 보시는 것처럼 2020년대 들어서 확실히 일할 사람들은 본격적으로 줄어드는 모습이 보이고 또 반대로 인구는 전반적으로 급격하게 늙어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때는 고속성장의 대명사였던 한국이 장기 저성장이라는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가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비슷한 문제를 먼저 겪은 나라들의 사례를 참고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역시 대표적인 나라가 일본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30년 전이죠. 1990년대 중후반부터 역시 일본도 일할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줄어들고 인구는 급격히 늙어갑니다. 이렇게 장기 저성장에 진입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니까 일본인들이 해외 자산 투자에 눈을 뜨게 됩니다. 거대한 돈의 이동이 시작됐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 오른쪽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본인들의 해외 채권, 주식의 순매수 금액이 1990년대 후반부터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일본인들이 해외 채권과 주식을 싹쓸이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도 한국도 구조적 저성장에 진입한다면 이런 사례와 비슷하게 해외 투자에 대한 관심과 규모가 엄청나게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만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닌지 이미 눈치 빠른 한국의 투자자분들은 엄청난 돈을 옮기기 시작하셨더라고요. 한국인들이 2023년 한 해 동안 해외에 투자한 순금융자산 규모가 1000조 원을 최초로 돌파했다는 기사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인데요. 순위를 보더라도 2012년 기준으로는 133위에 그쳤지만 2021년만 해도 10위로 수직 상승하고요. 그리고 2023년 작년엔 9위까지 올라갑니다. 말 그대로 폭발적인 움직임인데요. 특히 이 기사에 이 표현이 인상 깊었는데 장기 불황과 저금리가 본격화된 2000년대 일본에서 와타나베 부인들이 등장해서 해외 투자를 본격적으로 늘린 것처럼 최근 들어서 한국에도 김 과장과 이 부장들이 해외 투자에 눈을 뜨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 기사 말고도 제가 최근에 인상 깊게 본 기사인데, 과거에는 회사에서 퇴직하시면 그 퇴직금 받아서 치킨집을 차리는 게 대표적인 사례였는데, 요즘은 그 퇴직금으로 치킨집 차리는 게 아니고 해외 우량한 주식이나 해외 시장 지수에 투자하고 묻어두는 5060들이 상당히 많이 늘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도 이런 흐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또 개인적으로 더 놀라웠던 사실은 이건데요. 최근에 해외 금융자산 투자 규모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이게 어느 정도냐면 해외 공장에 투자하는 금액 규모보다도 해외 주식을 사고 해외 채권을 사는 투자 규모가 더 커졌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단순히 이렇게 투자 금액 규모만 많아진 게 아니고 벌어들이는 돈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한국의 수출 품목이죠. 반도체가 벌어들이는 돈의 거의 절반 가까이를 이 해외 투자로 벌어들였다고 하니까 얼마나 해외 투자 금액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지 조금 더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한국인들의 해외 투자에 대한 관심과 규모는 꾸준히 늘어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불리기 위해서는 이런 구조적 저성장을 이겨낼 수 있는 좋은 자산에 투자하는 게 핵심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역시 그런 좋은 투자처가 가장 많이 모여있는 곳이 미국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시가총액 기업 상위 15개 중에서 무려 12개가 미국의 기업들이고요. 또 오른쪽에 BCG 컨설팅이 선정한 가장 혁신적인 기업 15개 안에서 미국 기업이 무려 11개입니다. 아쉽게도 한국은 단 한 개 기업만이 순위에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혹시 미국 주식을 한번 시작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거래 수수료 혜택을 꼭 챙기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2024년을 맞아서 미래에셋증권에서 국내뿐 아니라 미국 주식 온라인 거래 수수료 90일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벤트 신청하시고 주식 매매하시면 거래하실 때 비용을 많이 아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미래에셋증권을 통해서 미국 주식 거래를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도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미래에셋증권 개인 고객이라면 누구나 2024년 상반기 기간 동안 매수 온라인 수수료 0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엠스탁 앱을 통해서 꼭 신청하시고 수수료 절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거기다가 이런 수수료 혜택뿐만 아니라 미래에셋증권 최초 신규 고객을 대상으로 투자 지원금도 지급해준다고 하는데요. 신규 계좌 개설하면 2만원, 그리고 해외 주식 매수 금액에 따라 최대 18만원으로 총 20만원까지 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미 타 증권사에서 거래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미래에셋증권으로 해외 주식 옮기고 거래하시면 최대 400만원까지 혜택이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달러뿐 아니라 해외 자산 투자에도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정리해봤는데요. 이런 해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제가 마지막에 소개해드린 각종 혜택 및 이벤트도 챙기시면서 투자하시면 더욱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 링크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